한숨 쉬고 절망하지 맙시다. 절망하지 마라. 그는 우리가 옳은 길을 걸어온 걸 확인하는 거야. 이제는 우리가 어떤 행동을 했는지 나오지는 않습니다. 하지만 우리는 다릅니다. 우리 아이들이 왜 죽었는지, 살아가던 가족이 아직까지 돌아오지 않은 이유를 우리는 꼭 알아야 되겠습니다. 지금까지는 단식으로 목숨 걸고 싸웠습니다. 죽고 싶은 사람은 아무도 없습니다. 죽기 위해 단식하지 않습니다. 살기 위해서.
좀 솔직히 말씀드리면 이 경찰들이나 저희들 지금 여기 있는 시민들을 죄인으로 보고 막는 건지 모르겠지만 정말 잘못됐다는 말씀을 드리고 싶고요. 그리고 자꾸 타 방송 KBTV 같은 경우는 여기 계신가? MBN이나 채널A 같은 경우는 어떻게 우리가 얘기한 그 나쁜 것만 해가지고 이렇게 자꾸 보도를 하는지 정말 여기 채널A 여기 계시네. 좀 공정하게 좀 해주세요. 그리고 MBN도 마찬가지고 좀 공중파는 아예 뭐 여기 뭐 KBS만 있네요. 근데 좀 공정하게 좀 방송을 좀 해주시고 어떻게 저희들이 좀 잘하는 건 안 내보내고 나쁜 것만 이렇게 보내는지 모르겠어요.